중고차는 크게 알선 그리고 매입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알선은 말 그대로 뭐 중고차 살려는 사람들에게 자기 중고차를 팔려는 거고, 매입은 이제 중고차를 자기 차를 처분하고 싶은 사람에게 광고를 나가서 그 사람의 차를 사오는 사람들이에요. 알선에는 크게는 말 그대로 뭐 중고차 구매 그리고 중고차 리스가 있고, 매입에는 중고차 내수용 매입, 여기는 중고차 수출 이렇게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에 문의가 들어왔을 때 광고주가 어, 저는 중고차 알선을 하고 있어요, 중고차 매입을 하고 있어요, 중고차 수출하고 있어요, 중고차 리스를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문의가 들어오죠. 이런 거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지 어, 상담을 할 때 좀 편하시다. 수출은 말 그대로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고, 내수는 우리나라 안에서 차를 매입을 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차를 사겠죠? <laughs> 차를 산 다음에 그 사람들한테 다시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자기들이 직접 매입을 한다고 하면은 알선도 같이 해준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알선 중고차 구매는 좀 더 세분하게 나누면 실매물이 있고 <laughs> 허위가 있는데, 실매물은 평균적인 단가가 한 이상? 이제 실매물 쪽은 우리 민 대표님께서 좀 큰 손을 좀 운영을 하셨었는데 그때 단가가 어느 정도 나오셨죠? 초반. 디비가 안 들어올 땐 안 들어온다. 왜? 실매물 왜냐? 사람들은 중고차를 살 때 저렴한 걸 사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애초에 사이트에 가격대가 완벽하게 백 퍼센트 오픈이 돼 있으니까 이제 조금 더 저렴한 차량을 찾아보려고 하니까 사이트에 들어왔다가 아, 여긴 비싸네 하고 이탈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알선 사이트는 우리 회사에서 사이트를 일단 만들 수가 없어요. 사이트를 만들 수가 없고 카매니저라는 곳에 실매물 연동 사이트가 있는데 이걸 통해서 제작을 해야지 이 차량들을 땡겨 와가지고 광고를 할 수가 있는데, 얼마죠? 사이트 만드는데?
사백에서 육백 사이입니다.
네, 사백에서 육백 사이. 그리고 월 이용료로 별도로 내야 돼요. 이게 카매니저한테 육칠십만 원 정도. 그래서 이것도 이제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이 광고를 진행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쪽은 좀 광고 운영할 때 많이 어려워요. 알선 자체는 이 키워드 단가도 비싸고 인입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매체도 섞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진행할 때는 거의 네이버랑 구글, 구글도 이제 배너 광고 쪽도 많이를 하, 하고 있어서 지디엔을 섞어주면 좋겠다. 근데 중고차 리스는 좀 저렴한 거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할부로 내는 개념으로 알고 있으니까 당근, 에스엔에스도 섞어주면 더 좋다. 중고차 리스도 지에프에이를 많이 하고 있는데 만 원? 이 정도 나온다고 주변에 물어봐서 단가를 알아봤는데 혹은 더 낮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이 매입은 중고차 아까 말했던 내수용과 수출이 있는데, 내수용과 수출의 키워드의 입찰가가 원래는 거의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차이가 났어요. 이쪽이 일 점 오에서 두 배수가 키워드 입찰가가 비쌌는데 최근에 중고차 수출로 허위를 했던 애들이 다 수출로 넘어와가지고 신규 사이트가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입찰가를 봐보니까 일 등, 이 등 유지하는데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은 입찰을 해야 되고, 노출수랑 클릭수가 많은 중고차 수출이라는 대표 키워드가 있는데 그 키워드는 삼, 사만 원에 입찰을 해도 현재 칠 등에서 팔 등? 그 정도 노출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대표 키워드 곱하기 삼을 하면 평균적인 업계 단가다. 그러면은 거의 한 구만 원대가 나와야 되는 시장이 돼버렸다. 중고차 수출은 대표님들은 거의 다 현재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로 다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저희가 들었던 데는 저희는 삼, 사만 원 단가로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최근에 신규 업체가 너무 많이 생겨서 까지 올라갔다. 대표님께서 생각하신 단가보다 높게 들어올 것 같다. 네이버만 운영을 하면 이 정도는 받겠지만 다른 매체를 섞으면 이 정도까지는 내려볼 수는 있겠다. 그 매체로 추천하는 거는 당근. 당근을 추천해요. 당근은 평균적으로 이 정도. 근데 광고주들이 당근은 디비의 질이 좀, 좀 떨어진다 그래요. 이유로는 당근도 보시면 중고차 카테고리가 있어가지고 자기 차에 대한 값어치를 한 구십 퍼센트는 알고 있어요. 이건 또 시장을 말해야 되는데, 딜러들이 차량 백만 원짜리를 막 뭐라고 해가지고 한 오십만 원을 깎아요. 그래서 오십만 원에 사온 다음에 자기네들은 또 바이어들한테 한 백오십만 원에 팔아서 이 갭 차이를 자기네들이 먹고, 수출은 만약에 백십만 원에 팔았으면 세금 계산할 때 수수료가 몇 프로죠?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나라에서 줘요, 얘네한테 돈을 또. 그래서 매출이 이십억이라 그러면은 이억이 또 꽁돈이 생기는 거예요, 걔네가. 이런 시스템이어서 얘네는 사람들한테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또 나라에서 돈을 또 먹고 이런 거여서 지금 수출 시장이 아주 맛있다고 그 사람들한테 소문이 나가지고 신규 업체들이 많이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뭐 중고차 수출 쪽은 네이버랑 당근, 그리고 최근에 지에프에이도 저희 광고주가 좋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제가 다음 주부터 들어가는데 지에프에이 광고도 한 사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구글 키워드도 많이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순위를 정하면 당근, 구글 키워드, 지에프에이 이 순으로 하면 좋겠다. 이제 우리 건우님이 지금 매입 하려고 준비 중이잖아요. 매입은 천차만별이긴 해요. 잘 들어오는 날은 엄청 잘 들어오고 안 들어오는 날은 안 들어오는데, 저는 지금 평균적으로 네이버를 대를 맞추고 있거든요. 이건 좀 키워드랑 순위의 전략을 어떻게 본인들이 가져가냐에 따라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지금 섞어서 하는 건 구글, 구글 키워드를 섞어서 하는데, 구글 키워드에서 평균적으로 한 원 사이? 어, 이거를 합치면 평균 원 이 정도 단가를 받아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중고차 수출 쪽이 너무 많이 생겨서 이 내수 받는 디비가 더 편해졌어요. 입찰을 안 봐도 더 잘 들어와가지고 더 편해져서 이쪽은 당근이 좀 안 맞기는 해요. 왜냐면 당근이 안 맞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 제가 처음 이거 수출 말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고차 카테고리에서 자기들의 차에 대한 값어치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서 이 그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더 깎아서 갖고 와야 그거에 대한 파이가 커져서 돈이 생기는 건데, 그럴 수가 없는 부분이 커서 당근은 거의 다 끄는 추세다. 중고차 수출은 그래도 폐차급이 들어와도 본인들이 처리는 할 수가 있어서 중고차 수출들은 당근 디비를 받는데, 여기 내수용 쪽은 어렵다. 그래서 만약에 진행을 하게 되면 뭐 네이버, 구글을 섞어서 광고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맞아, 중고차 수출 그리고 에스엔에스. 제가 에스엔에스를 지금 이천오백만 원짜리 하나랑 천만 원짜리 하나를 돌리고 있는데, 여기도 나름 중고차 수출 영역에서 아주 좋은 디비의 영역인 것 같아요. 수집을 하는데 제가 천만 원짜리 애들이 지금까지 들어왔던 디비나 이런 거에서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에 대해서 보니까 구매를 한 차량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수출을 할 수 있는 맛있는 차량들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돈이 된다는 생각에 차량 구매가 잘 되는 걸 보니까 에스엔에스 쪽은 평균적으로 엄청 잘 들어올 때는 가 나오기도 하고 안 들어올 때는 천 원? 이 정도 사이인데, 평균적으로는 월 평균으로 봤을 때 한 천 원으로. 제가 또 따로 하고 있는 게 자동차 쪽이 신차 쪽을 하고 있어요. 신차는 장기 렌트를 하고 있고, 이 장기 렌트 시장은 제가 한 칠, 팔 년 전부터 계속 쭉 해왔던 건데, 지금 재작년부터 장기 렌트 네이버가 입찰가에 대비해서 들어오는 디비 단가가 정도 돼서 광고주분들이 네이버에 한 육천, 팔천을 쓸 거 아니면 다른 매체를 해야 돼요. 뭐 궁금하신 거나 추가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거. 저는 다 그 카매니저 연동 사이트 기준 이것보다 더 아래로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것도 한 대 언더나? 더 낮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중고차 리스나 알선 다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와서 차를 구경을 해야 되는데 본인들 차가 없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네이버가 예전에 허위 때문에 중고차 알선 광고를 하려면 그 차량에 대한 성능 기록지까지 다 파악을 하고 그게 맞아야지 검수가 돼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검수조차도 좀 많이 까다로워요. 자기들 뭐 사업자 등록증, 차량관리 등록증, 그리고 사이트에 있는 직원들의 사원증까지 다 검수를 넣어야지 진행이 되는 부분이어서, 그거에 대비해서 매입은 그냥 뭐 사업자 등록증 이 정도만 넣어도 되고, 추가적으로 더 요구를 해봤자 자동차 관리 등록증 이 정도. 저는 마케터가 좀 편하려면 매입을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리죠. 왜냐면 알선은 카매니저 비용도 일단 일 차적으로 들어가고 월 납입료도 들어가다 보니까 일단 여기, 여기로 나가는 순간부터 저희가 통제를 할 수 없는 부분이어서 매입을 진행을 한다면 어느 정도는 우리가 통제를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이제 진행을 하니까, 저는 만약 그걸 고민을 하시는 광고주분이 있다면 매입 쪽을 좀 진행을 하자고 하고 싶고, 그리고 애초에 알선이랑 매입을 고민하고 있는 실제 광고주라면 이분들도 매입을 먼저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면 자기네들의 차량을 먼저 좀 쌓아놔야지 그 다음 알선이 진행이 되는 부분이어서, 막 차린 사무실이라면 뭐 다른 데서 그 차량을 땡겨서 팔아가지고 매출 쉐어를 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이제 본인들이 그런 것도 돈을 좀 나누기 싫어할 수도 있으니 매입부터 진행하고 알선을 하는 걸 추천드린다. 생각보다 중고차 수출은, 아, 중고차 이 내수용 쪽은 어, 이거는 그 영상에도 있는데 사이트가 좀 깔끔해야 돼요. 깔끔하고, 그리고 뭐 사이트 내용에 굳이 들어가야 된다면 돈을 조금 더 주겠다, 다른 데보다 뭐 더 해주겠다, 무료로 가서 봐주겠다, 감가 없다, 이런 내용이 있으면 일단 사이트의 내용이 있으면 좋겠죠. 근데 상당히 사이트가 깔끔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고, 이 중고차 수출은 우리 송대리님이랑 같이 정말 테스트 아닌 테스트를 해봤는데 사이트가 정말 완전 옛날 사이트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사이트일수록 문의가 더 잘 들어오더라고요. 그냥 우리가 추측하는 건 뭐 더 업력이 돼 보여서 그러나 뭐 여러 가지 사유가 있겠지만, 너무 이렇게 깔끔한 사이트보단 좀 부서진 사이트가 디비가 더 잘 들어왔더라, 그런 게 있었습니다. 뭐 후, 후기 많으면 좋고. 타 대행사 대비 좋을 수 있는 건 일단 실매물을 해봤을 때도 있고 현재 사이트들을 운영하는 것도 봤을 때 만약에 문의가 안 들어온다면 키워드나 이런 거는 어차피 한정적이에요. 들어오는 키워드들은. 그렇다면은 그거에 대한 키워드들의 유입은 다 똑같은데 문의가 안 남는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상세 페이지 탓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는 그런 걸 빨리 바꿀 수 있는 인력들이 준비가 돼 있다. 뭐 매입이라 치면은 매입도 우리가, 저는 최근에 너무 디비가 안 들어와가지고 신차 장기 렌트 아까 최근에 다시 당근했다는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는 바로 랜딩 페이지를 갈아버렸어요. 원래 잘 들어온 거 따라서 카피해서 갈아버리는 경우가 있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홈페이지에 대한 상세 페이지를 빠르게 수정을 해드릴 수 있고 아예 페이스리프트를 할 수 있다. 문의량에 따라서. 사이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운영을 하다 보면 잘 들어오는 색상이 또 다 있어요. 그런 색상에 맞춰서 진행을 하면 되는데, 그 색상은 단가 안 나올 때는 이것도 문제, 문제가 있죠. 광고주가 언급을 했냐 안 했냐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언급을 안 했는데 단가가 한 일주일 안 좋았다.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장문으로 준비를 합니다. <laughs> 왜 안 들어오고 이게 안 들어오게 된 시장이 어떻게 된 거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지금 바꿀 거고, 이걸 한번 테스트를 해봤더니 그래도 조금 성과가 개선이 되더라. 한번 내일이나 모레까지 한번 더 보다가 변경할 사항이 있으면 변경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선제적으로 보고를 하는 편이에요. 며칠 튀면은. 근데 이런 보고가 하기도 전에 광고주가 먼저 하루 튀었는데 하루 만에 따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그 전에 잘 받았다는 기준하에 월 단위 보고서를 캡처를 해서 보내요. 대표님, 제가 그동안 월마다 월 단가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마감했다. 이렇게 마감했는데 지금 이번 달도 조금은 힘들지만 제가 이 단가 안에서 다 맞출 수 있고, 그렇게 맞추기 위해서 이 또 이 내용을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대표들도 알겠습니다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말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또 물어보지도 않고 먼저 선제적으로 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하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단가는 잘 받아야 되는 상황. 맞아요. 일, 일 오 보고가 중요하게는 이 중고차가 돈이 갑자기 후루룩 나가고 안 나가기도 하는데, 이 보고를 하기 위해서는 보고서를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단가를 실시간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는 컨트롤은 할 수 있어요. 컨트롤. 너무 안 들어오면 이게 컨트롤 우리 손밖에 나간 거지만, 그렇기 때문에 일, 일 오 보고 하면서 광고주들에게 현 상황을 좀 너무 안 좋을 땐 먼저 보고하고, 좋은 날은 그냥 단가만 나가도 되고. 좋아요. 수출! 수출 쪽은 맨 처음 시작할 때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삼천만 원이라고 하면 하루에 그래도 백만 원씩이라고 그냥 삼십 일 편, 편하게 나눴을 때 백만 원이라 치면 네이버 한 팔십오만 원, 당근 십오만 원, 이 정도면 단가가 평균적으로 현 시장에서는 안으로는 되고, 이 지금 경쟁 입찰이 너무 심해서 입찰가가 완화됐을 때는 언더로 충분히 다 받을 수 있다. 지금 너무 입찰가가 비싸지기 전에는 당근이랑 네이버 섞으면 거의 대가 나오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딜러들이 영업시간에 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어? 디비 수급이 좀 필요하니 당근도 같이 진행하시죠. 이렇게 영업을 진행하시면 그 광고주분도 당근을 충분히 진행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매입 이쪽 부분은 뭐 처음 시작하면 이천만 원? 아니구나, 사천만 원. 사천만 원이 지금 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사천만 원 운영하는데 생각보다 좀 편하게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사천만 원 운영하면서 네이버 한 만 원, 구글 만 원 이렇게 진행을 하면 그래도 단가 만 원 사이 이렇게 맞출 수 있습니다. 단가는 좋은데 계약이 안 된다. 제가 이 디비 질도도 다 체크를 해봤었는데, 일단 네이버는 당연히 장난이 잘 생각보다 없고, 구글도 키워드로 유입이 되지만 장난이 은근히 있어요. 그리고 질도 생각보다 안 좋고 폐차랑 이런 게 들어와서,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광고주한테 네이버의 비중을 좀 더 올려보면서 단가가 좀 상승을 하겠지만 질 좋은 문의를 받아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시든가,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에이비로 이야기를 해주면 돼요. 저 이 신차 장기로 이야기를 해드리면, 아까 원래 기존에 이 육십만 원 쓰는 데랑 새로 시작한 업체가 있다 했잖아요. 그 업체는 장난이 너무 많이 찍힌대요. 근데 여기는 지금 계약률 기준으로 예산을 이렇게 올리고 저한테 항상 그 디비에 대한 질을 알려주거든요, 담당자가. 그래서 그걸 캡처해서 여기에 던지니까 여기 대표가 이제 제가 캡처했던 걸 영업자들한테 여기는 이렇게 한다는데 너네가 문제가 아닌 거냐 한 뒤로 지금 벌써 장기렌트 계약이 다섯 건이 나왔거든요. 영업자 탓도 있을 수도 있다. <laughs> 영업자가 디비를 또 너무 많이 받아주니까 디비의 소중함을 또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단가가 잘 맞으면 그만큼 디비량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아니 여기 업체는 똑같이 운영을 하면서 영업이 잘 된다는데 이거는 문제가 내가 봤을 땐 그거밖에 없는 것 같다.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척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두 번째 방법.
네이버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광고주들한테 항상 질 체크를 해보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정도 사이즈인 데이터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구글은 생각보다 질이 안 좋다는 내용이 많아서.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는 그러니까 뭐 질로 퍼센테이지를 했을 때 네이버가 백이라 하면 구글이 한 칠십 퍼센트고 에스엔에스는 진짜 오십 퍼센트 로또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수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매를 해놓은 차들이 많은 거 보니까 그래도 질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 섞을 때 에스엔에스도 수출은 섞어도 좋겠다. 매입이면 네이버는 솔직히 많이 어려울 것 같고, 왜냐면 뭐 깔아두기 식으로 하면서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면 메인 시간대 안 받는다 생각하고 운영을 한다면 단가는 그래도, 왜냐면 깔아두기 때문에 단가는 잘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 영업자가 그 메인 시간이 아니어서 집중적으로 잘 관리를 못해서 메이드가 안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사이트로 굳이 받고 싶다고 하면 당근이나 구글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오백 정도면, 그리고 수출 쪽이면 에스엔에스로 그냥 오백 다 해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주말은 그 영업자들의 선택이에요. 근데 마케터들한테는 주말이 단가가 좀 많이 낮아지는 부분이 있어서 뭐 월 단가를 낮추고 싶다고 하신다면은 주말 운영도 하시는 게 좋기는 한데, 이건 영업자들한테 맞춰서 저희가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어서 하면 좋다 안 좋다는 굳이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긴 합니다. 또 다른 데이터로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 저녁까지 광고를 같이 운영하던 광고주가 있고, 이 저녁에 그럼 바로 전화하는 광고주랑 쌓아온 다음에 다음날 전화를 하는 광고주들이 있어요. 근데 저녁에 바로바로 전화했던 사람들은 상당히 많은 차량들을 매입을 해왔고, 다음날 했던 사람들은 부재다 이런 경우가 많아서 주말도 그런 빈 타임을 노려서 진행을 한다면 충분히 본인들의 영업 매출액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수출은 좋았던 게, 예, 이, 이렇게 사람이 한 명, 두 명 있고 중고차 뭐 내수 쪽 이야기하고 수출로 하면 얼마 더 벌어요 하고 이렇게 울고 있고 이 사람은 웃고 있어요. 이 배너가 수출에서는 좀 많이 잘 먹혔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소구점 자체는 뭐 얼마 더 드리겠다 이 정도면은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당근은 진짜 뭐 사이트 탓인 것 같아요, 안 들어오는 거는. 왜냐면 배너나 이런 건 거의 다 우리가 실제 있는 차량 사진으로 넣잖아요. 이게 조금 더 클릭률이 좋아가지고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이게 더 좋아서 이걸로 운영을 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설명 문구는 당근이 딱 이 정도만 노출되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 안에 무슨 말을 할 수가 있는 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뭐 폐차보다 뭐 더 드리는 중고차 수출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사이트에 들어와서 유입을 시키는 건데, 당근의 소재에 대해서는 그냥 클릭률 높은 소재를 빨리 찾는 게 좋기는 합니다.
여러 중고차 광고주님들은 본인의 네이버 광고 계정을 들어가진 않아요. 근데 이제 네이버 광고 계정에 들어가서 이 중고차 업종 자체가 시간대에 얼마나 잘 치고 빠지냐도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네이버 이력 같은 걸 열어보시면 그 마케터가 어떻게 움직였는지가 쭉 나와 있는데, 그 이력이 하루에 뭐 열 건 아래다 이러면, 열 건도 아니죠. 한 이삼십 건 아래다 라고 하면 못하는 수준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거는 뭐 배너를 뭐 몇, 얼마를 더 만들어서 넣어서 최대한 단가를 많이 낮추냐, 이 정도? 구글은 얼마나 많은 키워드가 노출이 됐는데 확장 검색이든 구문 검색이든 사용했을 때 그 키워드가 엄청 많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 그러면 제외 키워드 검색어에 들어가서 쓸모없는 키워드들은 얼마나 많이 제외를 잘 시켰느냐, 그리고 전환이 나왔던 키워드는 잘 등록을 했느냐, 이런 것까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이피 차단 여러 번 들어왔는데 문의 안 남긴 아이피는 차단은 잘 되어 있는가, 그 정도 수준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차이는 매체마다의 max 광고비를 안내를 해주냐 안 해주냐인 것 같아요. 네이버가 어쩔 수 없이 주력 매체인데 모든 광고 카테고리마다 max 광고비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천만 원 썼는데 단가가 삼만 원 나오고, 이천만 원 썼는데 삼만 원 나오고, 삼천만 원 썼는데 삼만 오천 원 나오고, 사천만 원 썼는데 갑자기 육만 원이 나오고, 이런 식이면 왜 높아질 수밖에 없냐면 이 돈을 소진하기 위해서는 입찰가 순위를 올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한 어느 정도 기준점 이상을 넘어갔는데도 계속 그 매체의 광고비를 써야 된다, 이렇게 하는 광고 대행사는 좀 꺼려 하셔야 될 광고 대행사라고 생각됩니다. 이 정도의 예산으로 또 다른 매체를 확장해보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대행사가 좀 더 운영을 잘하는 대행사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희는 여러 다매체를 좀 잘 다루니 좋은 대행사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저희가 운영을 했던 실제 레퍼런스도 있으니까 충분히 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제가 맡았던 광고주분들은 한 일, 이 주 만이면은 다 단가 안정화가 되기 때문에 어, 한 달 안에 보여드릴 수는 있다. 보여드릴 수 있고, 저에게 들어왔던 중고차 광고주나 뭐 신차장기 광고주나 이런 분들을 통해서 한번 들어왔던 광고주분들은 또 소개를 해주면서 지속적으로 광고주분들 사이트도 개설을 하고, 이분이 잘 돼서 사이트를 하나 더 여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한 달 안에는 성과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퇴근 준비하세요.